돈이 모이는 채널 구독자. 오늘은 제주에서 벌어진 레미콘 대란 이야기입니다. 건설 현장이 멈춘 사건 하나가 투자자에겐 어떻게 기회가 될 수 있는지 끝까지 들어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일부 사건 정리. 제주 오등봉 민간특례사업 위파크 제주공사. 레미콘 업체 노조 갈등 2주간 공급 중단. 한국노총 vs 민주노총 갈등 업체의 소속 변경이 발단. 결국 13개 업체 납품 거부. 공사지연 하루 수억 원 지체상금 금융비용. 질문 삽입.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건설사 주가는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2부 구조적 문제. 건설업 불황, 제주 건설 취업자 1년 새 27% 감소. 노조 파워게임 과거 건폭 사태 재현 우려. 법적 환경 변화 노란봉투법 건설 안전특별법 노조 힘 강화 안전비용 증가. 중간 요약 루핑. 갈등 비용 리스크. 하지만 새로운 투자 기회도 함께 생김. 3부 투자 포인트 심층 분석. 건설사 GS건설, DL이앤씨, 현대건설. 재무수주잔고 견조 단기 원가 부담. 사업성 해외 플랜트 확대 주택부문 부진 만회. 성장성 중동 동남아 SOC 프로젝트 수혜. 시멘트 레미콘 아세아시멘트 한일시멘트. 재무 원가 부담 크지만 경쟁 심화 후 구조조정 강자만 생존. 사업성 전국 인프라 사업 민간 주택공사 수요 여전히 존재. 성장성 공급 축소 후 판가 상승 가능성. 스마트 안전 ICT 솔루션 HDC랩스, KT SAT, GSITM. 재무 중소형이지만 고성장 섹터. 사업성 법적 의무화된 안전관리 시스템 필수. 성장성 정부 규제 강화로 시장 규모 급성장. 정리하면 건설사는 단기 악재 속 장기 기회, 시멘트레미콘은 구조조정 후 반등, 안전 솔루션은 확실한 성장주입니다. 여러분은 건설업 위기가 투자자에게 어떤 기회로 돌아올 거라 보시나요? 댓글로 함께 토론해봅시다. 돈이 모이는 채널은 매일 경제 뉴스를 투자 포인트로 바꿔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내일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